Make your future 미래채널 MyF. 네, 그동안 미래채널 통해서 가상인간, 버추얼 인플루언서 소개를 꾸준히 드렸는데 오늘은 그런 것들이 요즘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업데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이래서 사람보다 가상인간이 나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느끼시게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사례는 크래프톤의 게임이죠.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에서 활동하고 있는 버추얼 인플루언서 위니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는 특징이 컨셉이 확실해요. 게임과 애니메이션, 댄스와 스포츠를 좋아하는 21세 공과 대학생, 한마디로 공대 여신으로 컨셉을 잡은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광고를 하더라도 게임 광고를 하는 거예요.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버전에서 버추얼 인플루언서로 이렇게 광고도 찍고 있는 건데 이거는 지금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이랑 패션 플랫폼 하이버와 콜라보를 한 그 광고 모델로서 활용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게임 와중에서도 이렇게 이벤트로 위니가 등장을 하는 모습이고요. 아무래도 컨셉이 공대 여신이다 보니까 뭐 광고를 하더라도 인텔 게이머데이 광고를 하거나 레노버 제품의 런칭쇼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특화를 시켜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가상인간의 장점이 이런 것 같아요. 딱 원하는 이미지, 컨셉을 잡아가지고 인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 자, 인스타그램 계정 보시게 되면 팔로워가 5만 명쯤 되네요. 꽤 반응이 괜찮죠? 이게 6월 3일에 계정이 오픈됐다고 하는데 계정 생성 20여일 만에 팔로워가 1만 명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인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게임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패션이라든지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뭐 갖가지 분야와 협업을 하면서 다양하게 인스타그램 활동을 올리고 있고요. 자, 또 이 사례를 보시게 되면 이건 서울시랑 무신사의 넥스트 패션 행사 오프라인에 위니가 참석을 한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위니는 온 오프라인 활동을 하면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팬들뿐만이 아니라 MZ세대와 적극적으로 소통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공대 여신 위니 살펴보셨고요. 자, 다음은 한국관광 명예 홍보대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여리지입니다. 자, 여리지는 손흥민, 있지, 브레이브걸스, 황치열에 이어서 한국관광 명예 홍보대사가 된 22세 여성 가상인간이라고 해요. 이름이 참 예쁘죠? 여행의 여, 그리고 조선 후기 지리책 택리지에서 이름을 따왔다고 합니다. 이쪽으로 특화를 시킨 거예요. 인스타그램 보시게 되면 벌써 10,000명 팔로워가 넘었는데 이 중에서는 한국 문화, 한국 여행에 관심이 많은 외국인 유저들이 관심을 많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청계천에서 찍은 사진, 송정해수욕장, 그리고 이렇게 한복을 입은 모습, 한국을 소개하는 느낌으로 최적화를 시킨 겁니다. 자, 보통 한국관광공사에서 관광 컨텐츠를 만들 때 일반인을 쓰거나 유명 연예인을 쓰게 되면은 그게 초상권 때문에 여러모로 제약이 있었다고 해요. 자, 그런데 여리지 같은 경우에는 초상권을 관광업계나 지자체의 기부 형식으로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철원 여행을 홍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은하수교라고 하는데 한복을 입고 저렇게 살랑살랑 지나다니고 있고요. 자, 다음은 청계천 모습입니다. 여러 가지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다가 여리지가 돌아다니는데 왠지 아이린 같은 느낌도 나는데 또 다른 느낌이기도 하고 굉장히 매력적으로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자, 이게 바로 여리지였습니다. 자, 다음은 가수로 데뷔한 버추얼 인플루언서 리아라는 친구인데, 자, 이게 8월에 공개된 뮤직비디오예요. 제목은 리아 라이징. 그래서 뮤직비디오를 촬영하고 가수로도 가상인간이 꽤 요즘 많이 활약을 하고 있죠. 자, 느낌 어떤지 한번 살펴보세요. 자, 한국적인 느낌까지 가미가 되어서 음악이나 한복이나 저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요. 뮤직비디오의 반응은 꽤 괜찮더라고요. 제가 실제로 들어가서 댓글 읽어보니까 좋은 댓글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가상인간으로 가수를 시키게 되면 장점이 뭐냐면은, 원래 우리가 아이돌을 데뷔시키려고 하면은 연습생 20명 뽑아가지고 5년 연습시키고 5인조 아이돌 데뷔 후에 1년 활동 시에 비용이 100억 원을 넘는다고 해요. 굉장히 비싸죠. 이렇게까지 비쌌나요? 그런데 가상인간을 사용하게 되면은 별별 비용이 다 빠져가지고 전체 비용을 88%까지 절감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고요. 자, 뮤직비디오 끝에서도 보신 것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인스타그램 계정의 프로필 사진도 저렇게 한복을 입고 있잖아요. 이 리아라는 친구는 한복을 알리는 역할을 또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왜 그러냐? 이게 상당히 논란이 됐었죠. 보그지에서 중국 유튜버를 모델로 썼는데 한복을 입고 있는데 중국 전통 의상 한푸라고 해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중국인들이 가끔 한복을 자기네 전통 의상이라고 우겨가지고 문제가 되기도 하는데, 자, 그래서 가상인간 리아가 나선 겁니다. 한복 알리기 프로젝트 메타 한복이라는 거고요. 저렇게 리아가 아름다운 한복을 입고 우리 한국 것이다 라고 홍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은 유명 연예인을 쓰는 게 효과가 더 좋지 않냐? 이런 장점이 있다고 해요. 실제 유명 연예인을 쓰게 되면은 한복 알리기 프로젝트 하잖아요. 인스타그램 그런데 완전히 악플들이 달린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중국 분들이 항의를 하는 그런 악플들이 달릴 수 있는데, 가상인간은 악플 피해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유리하다는 거예요. 꽤 말이 되죠.
자, 그래서 이거는 컴투스의 NFT 글로벌 마켓 C2X와 협업을 해가지고 NFT를 이렇게 또 판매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아, 이거 너무 상업적으로 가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수익금 전액을 한복 캠페인 광고에 투입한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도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 연예인 쓰게 되면 비용이 비싸지는데 비용을 낮출 수도 있는 거니까. 자, 또 이 리아라는 친구는 편의점 최초로 버추얼 인플루언서 라이브를 진행하기도 하는데요. 저렇게 라이브 커머스에 등장을 해가지고 삼각김밥을 판매하기도 했어요.
버추얼 쇼호스트 리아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리아입니다.
아니, 근데 저게 실시간 라이브거든요.
와, 너무 신기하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런 기술을 갖추고 있다는 게 상당히 놀랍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상현실에 살고 있는 버추얼 쇼호스트 인플루언서.
자, 그래서 오늘 위니, 여리지, 리아 이렇게 세 명의 버추얼 인플루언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사실 다 같은 회사의 작품들인데 네오엔터 DX라는 곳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이 회사의 지원을 받은 광고성 컨텐츠이긴 한데요. 이 홍보 자료를 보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진짜로 사람보다 나은 측면이 있네라는 것을 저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자, 이 회사 정말로 활발한 활동 펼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화제가 되었던 송해 선생님의 야놀자 광고, 돌아가시기 얼마 전 몸이 안 좋으실 때 동의하에 촬영이 됐는데 조회수 높았죠. 자, 그리고 최근에는 강호동 씨 버전으로 나오고 있는 거, 이것도 또 같은 회사이고요. 또 타다 대우 상용차 신차 발표회에 등장을 했던 미즈생이라는 버추얼 인플루언서도 이 네오엔터 DX.
Good morning, everyone. I'm Zen, the Creative Director at Tata Daewoo Commercial Vehicles. 네, 안녕하세요. 타타 대우.
이 네오엔터 DX를 좀 알려드리자면은 3D 딥페이크 방식이 아니라 독자적인 기술을 가지고 계시다고 해요. AI 네오 버추얼 휴먼 제작 기술. 이게 사진 한 장만 있으면 AI가 가상 얼굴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기술이기도 하고요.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자연스러운 가상인간을 만들 수 있다고 자부하시네요. 네오엔터는 1000배 이상 빠르다고 합니다. 3D 제작이나 실사 촬영 없이 AI로 전 과정을 처리하다 보니까 속도가 빠르다고 하세요. 자, 그리고 최근에는 아마존, 삼성전자, 비브 스튜디오를 거친 글로벌 브랜드 마케팅 전문가 스캇 조 부사장을 영입하면서 글로벌 시장 확대도 예정이라고 하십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앞으로 가상인간, 버추얼 인플루언서 또 어떻게 활용이 될까요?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21naver.com 이메일로 연락주세요.